사태를 깨끗이 씻어준 뒤 찬물에 이십 분 정도 담가 핏물을 빼주세요. 압력솥에 고기를 통후추, 마늘과 함께 넣고 익혀주세요. 양파는 채 썰어서 물에 담가 매운기를 빼주고 파프리카, 오이, 부추 등을 채 썰어 준비합니다. 준비한 채소와 양념장을 다 넣고 버무려 준비합니다. 다 익은 고기는 식혀준 뒤 얇게 썰어주세요. 큰 접시에 플레이팅 해주고 고기에 채소를 얹어 맛있게 먹으면 끝! 영양 가득한 소고기 사태와 수분 많고 비타민이 많은 채소들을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사태냉채. 쉽고 간편하게 집에서 만들어 드세요.